모든 드론 거래를 드론박스에 담았습니다. 드론박스.
여기서 GPS 누르게 되면 저희 위치가 이렇게 뜨게 돼요.
저희 위치, 네.
네, 이렇게 뜨게 되고 지금 여기가 도로가니까 오버랩 한 몇으로 하실까요?
지금
한 50 정도로 해보실까요? 그냥?
연습이니까 20만 하죠.
네네, 그러시죠.
<laughs> 네.
예. 포스가 이거 굳이 안 주셔도 될 것 같고 인터벌 해주시면 되고
인터벌 처리.
회로 설정에서 단일로 그냥 해보시고 여기 RPS로 되어 있죠.
단일. 네, 네. 이렇게 높은 거 반복. 네.
예, 그게 되고 좀 뜨고요. 자, 저희가 여기 있잖아요.
네.
여기서 이제 뜨는 거고, 자, 우선은 가서 스타트 포인트까지는 가야 되거든요. 이 소리가 도움이 되는 신호예요. 네. 조금만 뒤로 더 내주세요. 탁 내주시면 돼요. 좀 더. 네.
이쪽으로 오죠, 이쪽으로.
좀만 더 내려요.
팔레트 쪽으로. 저거 말아 올려갔으니까 팔레트 쪽으로 천천히.
어느 순간 안 내려갔어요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